이제 이 차, 어, 에이에스에스를 통해서 원격에서 부르는 기능을 작동시켜 보려고 하는데, 문제는 저희가 숲속으로 너무 많이 들어와서 여기서 인터넷이 잡히지가 않아요. 인터넷이 잡히지 않으면 차를 부를 수가 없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아, 우리가 생각을 잘못했네. 자, 그럼 인터넷이 되는 곳으로 가서 다시 한번 차를 좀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
Two thousand years later.
말하자면 제가 여기서 쇼핑을 다 하고 왔어. 근데 주차장까지 가기 싫어. 그런 경우에 여기서 버튼을 누르는 거죠. 누르면 차 주변이 보입니다. 보이면서 어? 지금 거리가 <laughs> 상당히 돼요. 내 차가 안 보이거든요. 내 차가 안 보이는 거리에 있는데 여기 위성으로 보입니다. 이렇게 보여서, 자, 나 쇼핑 마치고 왔으니까 나를 태워가. <laughs> 어, 문제없이 오는구만. 잘 오고 있어. 잘 오고 있어. 잘 오고 있어. 어, 그래 그래. 오, 이렇게. 어, 이렇게. 어, 어, 그래 그래 그래. 잘했어 잘했어. 아유, 장하다 장하다. 아유, 내 새끼 내 새끼. 아유, 잘했어. 아유, 그냥 이렇게 막, 아우, 머리라도 쓰다듬어 주고 싶은 마음이 드네요. 아, 너무 좋아. 아우, 착해. 아우, 착해. 아우, 착해. 아유, 너무 좋다. 잠깐만, 이거 어디까지 되는 겁니까? 한번 좀 멀리까지 한번 가볼까요? 근데 이런 곳은 못 지나가요. 왜냐하면 여기 보도블럭이잖아. 인도를 통과하는 것 같은 이런 그림이 있으면 길로 인식 안 해서 에프에스디로도 여기를 통과하지 못하는 그런 제약이 있어요. 정책이니까 그거는 뭐 이해해 주도록 하죠. 애초에 도로를 저렇게 만들면 헷갈리잖아요. <laughs> 헷갈리지 않게 좀 인도 아닌 것처럼 만들어 줘야 되는데, 되는지 한번 해볼까요? 저걸 지나지 못할 텐데 한번 해볼게요. 혹시라도 지날 수 있는지 여기서 한번 불러보도록 하죠. 저거 지날 수 있을까? 처음 저희가 왔을 때는 저걸 인도로 인식하더라고요. 그래서 인도를 뚫고 지나갈 수 없다 해서 저기를 못 지나갔는데, 저희가 저걸 억지로 override해서 저희가 운전해서 저기를 지나갔으니까 저희가 인도가 아니라는 걸 이젠 알았을 거예요. 그래서 그걸 인지했는지 그럼 한번 보도록 하죠.
네.
우리 왜 여기로 가요? 여기, 여기 있어 뭐가?
돌아서 갈라 돌아서.
어?
찾네.
전혀 그쪽으로 안 가는데? 신라 잘 못 찾네.
아, 역시 시기상조였다.
미리미 그거 사쿠라야?
들어가야 되는데.
전혀 그 루팅을 거기라고 생각을 못하네요.
이제 길인 걸 인식 못할.
눈앞에 두고 왔던 길을 돌아가는 우리 슬라.
아예 거기를 길로 인식을 못하고 있어요. 여기를 갈 수 있다는 사실을 모르네요. 저기가 길같이 안 생겼거든. 길같이 안 생겼지만 보도블럭같이 생겼지만 거길 넘어서 와야 되는 곳이다 보니까 얘가 여기 어딘데 여기서 계속 돌면 네가 알아서 하겠지? 라는 식으로 지금 조금 헤매면서 왔습니다.
인도가 아니라는 거 알았어? 올 수 있니 이제? 아, 올 수 있네. 저희가 인도인 줄만 알았는데, 어, 여기 주인님이 여기 지나가셨으니까 여기는 이제 인도가 아니네? 라고 인지하고 여길 통과하고 옵니다. 저 있는 곳까지 <laughs> 문제없이 오네요. 이야. 자, 그러면 잠깐만, 얘한테 좀 더 어려운 미션을 줘야 되겠어요. 좀 더 어려운 미션. 야, 여기까지. 아니, 후진도 해? 제가 후진도 하네요? 아니, 저는 지나쳤기 때문에 삥 돌아서 올 줄 알았는데 자기가 후진도 해갖고 따라오는데요. <laughs> 나 진짜. <laughs> 아니, 진짜 신기하네. 거기, 거기 손님, 차, 차 앞에서 좀 막아보세요. 차 막아, 막아, 차 막아. 지나가면 다시, 다시 또 막아. <laughs> 네. 사람 지나갈 때까지 기다렸다가 또 가고, 기다렸다 또 가고 이러면서 그냥 문제없이 옵니다. 차들이 오면 차들도 피해요. 그리고 만약에 주인님이 있는 곳에 후진했다가 다시 돌아서 가면 더 빨리 갈 수 있다라고 하면 후진 전진도 아랑곳 않고 합니다. 그냥 마음껏 움직이면서 가요. 그러면 제가 여기를 통과해서 가? 내가 여기로 넘어가 버려? 아, 저기 앉아 있으면 좋겠다. 자, 내 위치로 이동. 얘 어디 있어? 얘 어디 있는지도 몰라요 지금.
Mission one, start.
어, 저기로 갈, 가도 나오느나? 주, <laughs> 주변에 사람들 있네. 차들도 많네. 어, 사람이 앞에 가로막으려고 하고 있어요. 저 사람 누구야? 빨리 비켜. 비켜세요. 비켜주세요. 네, 비켜주세요. 네, 잘 비켜주셨고요. 아, 뭐 여기 잘 오나? 오나? 여기, 여기, 어, 그림 보니까 오네. 뭐 사람이 있어. 지나갔어. 사람 지나갔어. 아, 재성이구나. 재성 왜 자꾸 가로막아? 한번 가로막으면 됐지. 왜 자꾸 가로, 자꾸 차를 가로막고 있어요 지금. 어뷰저. 어, 차 마주 오고 있습니다.
설마 여기로 들어와? 이야, 이게 되네. 이게 되네요? <laughs> 이걸 여기, 아, 내가 여기 앉아 있으니까 내가 앉아 있는 쪽이 운전석이 되도록 지금 오고 있어요. 연석 치나? 아, 네네, 칠 리가 없죠. 주인님 여기로 오면 됩니까? 하고 여기서 딱 멈춰주네요. <laughs> 나 진짜 대단하다. 물론 주차칸에다 넣진 않아요. 그러면서 지금 바로 갈 거니까 가는 곳에 맞춰서 이렇게 운전하기 편한 위치로 이쪽에 딱 세워주는 걸 볼 수 있네요. 신기합니다. 신기해요. 원하는 데에는 그냥 다 따라온다. 사람들이 있든 차가 있든 아니면 전진후진을 해야 되든 이런 상황 상관없이 다 갑니다. 그리고 혹시라도 저거 넘어서면 안 될 것 같은데 하는 상황에서도 사람들이 실제로 운전해주면, 운전자가 한번 가주면 그럼 거기가 길이라는 걸 인식하는 그런 기능도 들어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어요. 아주 신기합니다. 거리는 지금 거리가 나라마다 조금씩 달라요. 대만 같은 나라는 지금 육 미터밖에 안 된다고 하고요. 그리고 지금 미국에서는 무려 팔십오 미터까지 된다고 합니다. 이 직경으로 팔십오 미터니까 여기서 팔십오 미터면 간신히 차가 저 끝에 보이네? 어, 저기 보이나 안 보이나? 이런 정도. 보통 안 보인다 싶은 정도로 멀리서도 누르면은 알아서 해치고 찾아온다는 얘기예요. 에이에스에스라는 기능인데 <laughs> 이름이 좀 그렇긴 해요. Actually Smart Summon이라고 해서 에이에스에스라고 부른다고 하는데, 아이, 그래도 actually는 좀 너무하지. 약간 Advanced Smart Summon, 이것의 약자 아닐까? 네, 그러겠지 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Actually Smart Summon이라고 합니다. 이름이 <laughs> 좀 ASS 좀 아무튼 그렇습니다. 도착하고 나면 이렇게 헤드램프를 깜빡깜빡 하면서 나 여기 왔어요 주인님 이렇게 알려주는 기능이 살짝 있네요. 그리고 사실 인간으로서 나를 쫓아온다는 것에 대해서는 상당한 가치를 부여할 수밖에 없습니다. 왜냐하면 우리가 아기들한테 제일 먼저 하는 게 뭐야? 아빠한테 와, 아빠한테 와, 아니야 엄마 따라와, 엄마 따라와 이러면서 막 자기한테 오라고 하잖아요. 강아지도 마찬가지입니다. 강아지한테 우리가 가장 기쁨을 느끼는 순간은 뭐예요? 헤이 메리 쫑 이랬을 때 걔가 자기한테 왔을 때, 바두가 바두가 할 때 자기한테 올 때, 그때 사회적인 유대감을 느끼잖아요. 인간은 원래 그렇게 만들어져 있으니까. 마찬가지로 자동차도 나한테 올 때 이 느낌은 다른 어떤 느낌하고도 다릅니다. 그러니까 내 자동차가 에이에스에스가 된다, 이거는 기존까지 있었던 모든 자동차들을 다 아무것도 아닌 걸로 만들어 버릴 수 있어요. 얘와 나는 특별한 관계로 느껴지게 된다는 거지. 그런 애정을 느끼게끔 만드는 게 바로 ASS 기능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지금 오늘 이렇게 다양한 기능들을 테스트해 봤습니다. 자율주행도 해보고 고속도로에서 달려보기도 하고 여러 가지 장애물도 만나보기도 하고 그리고 ASS 기능까지 다 살펴봤는데, 제가 한 이십 년 동안 자동차 기자를 하면서 느끼는 점은 이 자동차의 긴 역사를 보면서 그 중에서 가장 큰 변화의 시점을 만들어낸 자동차 회사, 당연히 메르세데스 벤츠 있을 거고요, 당연히 폭스바겐이 있을 거고, 그리고 헨리 포드가 있었을 겁니다. 그리고 그 다음 변혁은 단연 테슬라가 만들어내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지금 자동차 업계는 테슬라가 만들어지기 전과 후로 갈라지게 되는데요. 그만큼 테슬라가 만들어낸 변화의 폭 엄청나게 크다는 생각이 들고, 다른 메이커들 이 정도의 능력을 갖춰야만 한다는 이런 숙명, 이런 어쩔 수 없는 당면 과제, 이런 도전을 누구나 당연하게 받아들여야 될 시기가 오는 것 같네요. 지금까지 저는 모카 김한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와, 진짜 되는구나.
김한용의 모카 속 차의 이야기. 세상은 넓어 차들은 달려가지. 하나 둘씩 펼쳐지는 차의 모험. 바퀴 아래 세상은 무궁무진해. 모카에 몰두해 이끌림의 순간. 여기서 시작돼 이 행복의 꿈이.